나는 십 년 동안 에이티엠처럼 살았습니다. 아버지였고 가장이었고 그래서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면 영상이 시작됩니다. 나는 오십 대 가장입니다. 하루 열두 시간씩 일하고 잠은 늘 부족했습니다. 그런데 통장은 항상 비어 있었습니다. 장인 병원비, 아내의 명품 쇼핑, 해외여행을 좋아하는 장모, 이번만이라는 처가의 요구. 거절하면 나는 나쁜 사위가 됐고 말을 안 하면 돈이 빠져나갔습니다. 장모님께 해외여행 비용을 보낸 날 장모님은 말했습니다.
사위니까 당연하지.
그날 처음으로 사람이 아니라 에이티엠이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. 아내에게 말했습니다.
나 이제 좀 버거워.
돌아온 말은 이거였습니다.
당신이 가장이잖아. 다른 집은 더 많이 해준다는데 이 정도도 못 해줘?
그날 이후 집은 더 이상 쉴 곳이 아니었습니다. 아이랑 있을 때만 숨을 쉬는 느낌이었어요. 하지만 아내와 있으면 나는 가족이 아니라 지갑이었습니다. 어느 날 통장을 보다가 손이 떨렸습니다. 이렇게 살면 나는 뭐가 남지? 그날 처음으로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조용히 준비했습니다. 송금 내역, 카드 사용 기록, 아이를 내가 키워온 증거들, 십 년을 참고 산 기록들이었습니다. 법정에서 판사가 물었습니다.
양육 의지는 확실합니까?
나는 말했습니다.
아이만 있으면 됩니다.
판결이 내려졌습니다.
양육권은 아버지에게 있습니다.
그 순간 가슴을 누르던 십 년이 무너졌습니다. 지금 나는 작은 투룸에 삽니다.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아이와 둘이 통닭을 먹으며 웃습니다. 처음으로 돈이 아니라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십 년을 더 참고 사시겠습니까? 아니면 지금 멈추시겠습니까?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